안녕하세요. 내가 지금 칠 곡은 미어캣이라는 곡이에요. 한번 쳐볼게요. 기부터 망울 보는 미어캣 내 친구를 지켜별에 빙두빙둥 미어캣 두근두근 다가가도 깜짝 놀랄 거야. 랄라 치여 인형가 꿈하고 꿈꿈해 비 어
어땠어요?
좋았어요.
오늘 연습한 노래 곡 중에 미어캣, 작은 별, 하나 뭐였지? 원숭이 중에 어느 게 제일 어려웠어요?
작은 벌이요.
제일 쉬웠던 곡은 뭐예요?
미어캣.
다음 시간에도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피아노 치는 거 보여, 소개해 줄 수 있어요?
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